이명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, 그 첫 번째는요, 바로 비타민 비십이입니다. 소음성 난청과 이명이 함께 있는 환자에게 비타민 비십이를 투여했을 때 증상이 개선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. 비타민 비십이는요, 수용성이라서 과복용을 한다 하더라도 대부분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한 영양제이죠. 다만 이 이외의 영양제 중에는 농도나 용량을 맞추지 않으면 체내 축적되어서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소 그 다음은요, 바로 아연입니다. 징크라고 하죠. 이 아연은 귀 안에 달팽이관 신경과 신경 사이의 연결부, 즉 시냅스라고 하는 신경 전달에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. 소리를 감지하고 뇌로 전달할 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청각 유모세포를 활성산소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보호합니다. 나이가 들수록 체내 아연 농도는 감소하면서요, 특히 노인성 난청, 이명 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아연이 직접 이명을 완치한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추가 손상이라든지 진행을 늦추는 보호 효과가 충분히 기대됩니다.